먼저 쳐요. 하이트리. 집사님 먼저. 집사님 먼저. 점사.
어, 그래, 그래서 내
하이트리 점사요. 하이트리. 하이트리 점사. 자, 얼른 쳐. 자, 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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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라. 자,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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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트리 점사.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 됐어, 됐어, 됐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휴. 어려울 것 같았는데.
모여있는 애들이 오겠네.
아주 잘했어. 이게 중갑이야, 그지? 지금, 응? 하이트리. 그래가지고, 쉽지가 않아. 고잔. 고잔 점사! 자, 얼른 점사요! 고잔, 고잔. 자, 그렇지. 어휴, 데미지 많이 나오네. 1700대. 잡았어, 잡았어.
너무 마음에 들어.
여기 있어. 72, 72.
어, 7위.
72.
7위.
72.4, 72.4요.
여기
라오씨. 잡았고, 잡았고.
네.
점사.
오늘 한 방에.
레이벤 점사, 레이벤 점사, 레이벤 점사요. 자, 레이벤, 레이벤 점사.
네.
화력 집중.
아이고, 데미지 많이 들어간다. 1500.
자, 그렇지. 잡았어, 잡았어.
예.
못 버티네,
그래, 이게
그래서 8천.
레이벤도.
혼자 잡기 힘들다니까.
바로 척살 점사! 척살 자격 점사요! 사거리 확보하고 얼른! 척살, 척살, 척살! 척살 자격 점사, 점사, 점사! 얼른, 얼른 잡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힘내요, 힘내요! 오이, 데미지 많이 들어가네. 앞에 오버, 오버! 앞에 오버! 오버 점사, 오버 점사, 오버 점사! 오버 점사요! 오버 점사! 죽기, 죽기?
도망갔어요.
자, 나와씨 인생은 한 방.
그 앞에, 그 앞에, 그 앞에.
역시.
자, 점사요.
예.
사거리 확보. 인생은 한 방 점사!
누가 잡기 쉽게 밖에 나와 있네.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잡았어, 잡았어. 호범, 호범. 호범을 올려야 돼. 호범. 호범 점사. 호범. 호범 점사요. 호범 얼른 점사, 얼른 점사. 나오시 점사, 점사. 잡았고. 자, 요거 샤란, 한번,
알아.
샤란, 샤란 점사! 자, 점사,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구름이 있어요, 구름이 있어요! 맞으면 파콜! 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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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붕님! 잘했어, 잘했어. 아, 이거 진짜, 피가 이거 간당간당하네, 멘붕님.
어, 와. 이야, 이야.
아트 파콜이야. 아트 파콜. 정말 간당간당했어. 잘했어, 진니님.
그렇네. 피가 0.5mm,
이거 리얼 타겟. 응, 이거 걸리고 한 방 맞았네.
끔찍하네.
0.5mm, 0.5mm.
한 방이 아니지. 응. 몇 방 맞았을 거야. 안 보이는 그 사이에, 그지? 응. 꽤 많이 맞았어. 한 두세 방, 그지?
인생은 한방도 있어요. 집사님 앞에 인생은 한방. 얼른 점사. 사거리 확보하고.
인생은 한 방.
인생
인생은 한 방.
점사요. 점사, 점사. 조금만 더 힘내요. 힘내, 힘내. 그렇지, critical, critical, critical. 제대로 터지네, 크리티컬. 그렇지, 잡았어.
음.
이거 봐라. 나한테 당했지?
근데 나이가
이게 경험이야. 막 다치는 경험. 안쪽에 호범. 너는 좀만 기다려. 구름이 믿고 있나 본데 우리가 또 갈 거야. 이쪽으로, 오른쪽에.
또 나이 나겠네, 나이 나겠네.
여기 앞에 뭐가 번쩍번쩍 안 되겠는데, 이건? 시간이가 앞으로 갔네.
앞에 잘해 잡을까?
이거 어째 좀 이상한데, 분위기가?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짜고 있는 것 같은데.
구름이 저쪽에. 각각 그냥?
구름이도 다.
자, 여기 얼른 오른쪽으로 꼬부라져가지고, 자, 만약에 맞으면은, 일로. 맞으면 우리 얼른. 타겟 호범, 타겟 호범, 나오씨, 나오씨. 호범, 호범 점사요! 호범 점사! 얼른 점사, 구름이 오네, 구름이 오네. 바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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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콜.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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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아주 잘했어요. 됐어, 됐어.
구름이가 내 때리니까 297의 데미지를 입었습니다.
호범 죽기로 시켰어요. 겁 좀 먹었을 거야, 호범.
그거 아닌가요?
응. 잘했어. 집사님, 집사님.
너 잘 만났다.
인생, 인생 점사.
예.
인생 점사. 인생 점사요. 인생 점사. 인생 점사, 점사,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마비 한번 걸려라. 자, 마비 한번 걸려. 그렇지, 잡았어, 잡았어.
예.
됐어. 뭘 믿고 왔어?
나이스.
응? 인생은 한방.
난 나이 나겠네.
나 하고, 버프를 하고 왔나?
의학적으로 내가 보기에 지금 간이 커진 것 같아. 괴게, 집사님 괴게, 괴게. 그렇죠. 괴게, 괴게, 괴게 점사 옆에 바로 샤란이라 잘 봐야 돼. 괴게 점사, 괴게 점사, 오네, 오네. 뒤에 인생. 자, 괴게 얼른 잡아요. 얼른 잡고, 얼른 잡고, 얼른 잡고. 괴게부터, 괴게부터, 점사, 점사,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잡았고, 뒤에 인생은 한방, 인생은 한방, 인생은 한방, 인생은 한방, 인생은 한방, 인생은 한방, 인생은 한방. 자, 인생은 한방 점사. 인생은 한방 점사, 점사, 점사. 오래 마올라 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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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콜. 잘했어. 리드콜 점사. 아이고 땡기고 점사, 점사, 점사. 리드콜 점사요. 그렇지, 그렇지, 점사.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어이구, 버틸라고? 점사, 점사. 리드콜 점사. 그렇지, 잡았어, 잡았어.
아, 내가 죽네.
됐어, 됐어.
아팅고, 아팅고.
아팅고, 아팅고.
아, 팅고. 제돌이, 제돌이. 제돌이.
이거
오네, 오네. 아니네. 올림이네. 이건 뭐야, 무적이야? 아니지.
아닌데, 좀 풀렸어요.
자, 리드콜, 이쪽, 이쪽, 다시, 다시. 버프하고 있어, 얼른! 리드콜 점사요, 나와시 점사, 나와시 점사, 얼른 점사, 땡기고 날리고, 땡기고 날리고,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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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아이. 아깝네. 다시 한번 잡을 수도 있었네. 그치? 이쪽에. 아, 도백트랙.
자우라 괜찮고.
무기 남았어.
어이구, 이거 뭐야? 우와. 아니, <clears throat>
이래서 아팅고가 괜찮아. 그치?
뭐가 나왔다고요?
아이고. 백
무기.
또 나왔어요?
아트.
<laughs>
아,
응?
자, 다시, 다시 리드콜. 리드콜, 리드콜 점사. 리드콜 점사요. 리드콜 점사. 땡기고 날리고. 자, 디버프도 걸고. 자, 땡기고 날리고. 점사, 리드콜 점사, 리드콜 점사. 뒤에 오지, 다인. 자, 다인, 다인 묶어요. 다인 묶어, 다인 묶어. 다인 묶어, 다인 묶어요. 다인 묶어. 다인, 다인, 다인. 다인 점사, 다인 점사, 다인 묶어.
어디 있노?
다인 점사, 땡기고 날리고, 땡기고 날리고, 다인 점사. 다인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다인, 다인, 다인.
잘 버틴.
다인 점사, 다인 점사. 다인 점사. 잡았어, 잡았어.
아이고.
제대로 잡았어. 헬파이어는 좀 약간 늦게 들어갔네. 그래도 잘했어요, 경민님.
잘 버틴.
됐어, 됐어.
저, 가해!
뭘 믿고 이렇게 해보는 거야?
가해, 내, 가해,
가해, 가해, 가해 점사, 가해
가해, 가해, 가해.
가해.
점사, 가해 점사, 가해 점사, 가해. 자, 디버프 한번 헬파이어! 헬파이어! 가해 점사, 가해 점사. 리드콜 다시, 리드콜 다시. 자, 리드콜. 그 다음 힐러. 이쪽, 오른쪽 힐러. 리드콜 말고 힐러, 힐러부터 점사, 우측. 힐러, 힐러, 나오시 점사요.
일러?
얼른 점사, 힐러. 힐러 점사. 땡기고 날리고 점사. 그 다음 리드콜.
알았어.
리드콜이요. 리드콜. 디버프 걸고, 리드콜 점사, 리드콜 점사, 리드콜 점사. 리드콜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뒤에 다인 다시 오네, 다인. 하나 묶어요, 다인 묶어. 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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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파콜. 파콜, 파콜, 파콜. 파콜. 더 오네, 더 오네, 파콜. 아주 잘했어. 지금 아주 잘했어요. <laughs> 에, 그림처럼 파콜. 희생 없이. 잘했어. 멸치, 멸치 점사. 날리고 땡기고 멸치 점사, 얼른 점사. 얼른 점사, 얼른 점사. 멸치 점사. 얼른, 얼른. 아, 이게 지금 안 날르나?
그래, 그래. 아, 참, 멸치는.
변신.
자,
홀
변신, 변신, 변신.
솔, 솔, 솔. 솔 점사, 솔 점사, 솔. 죽기네, 죽기.
죽기, 죽기, 죽기.
자, 그러면은 이게 좀 어려운데.
멸치가 또 올라나?
저 리드콜도 있네.
왔다 갔다 하는데.
자, 대기, 대기.
왔다 갔다.
따라가지 말고, 따라가지 말고. 많이 오네, 후기 인상파.
변신해서 변신 끝날 때까지.
따라가지 마요. 대왕거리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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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자, 일로, 일로, 일로.
음,
척살자게, 좌측, 좌측, 척살, 척살.
척살,
좌측, 척살 땡기고 날리고. 자, 이거 땡기고 날리고. 자, 척살자게, 척살자게. 아, 이거 파콜, 파콜, 이제 파콜.
척살만 잡고, 아, 됐다.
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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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콜.
파콜, 파콜.
바꾸고 있어요.
지금 많이 모여들었어요.
예, 척살은 그나마 약했어, 좀.
저기, 자, 나오시, 나오시.
인생은 언제?
자, 날리고 땡기고. 경규님, 경규님, 인생은 한방. 자, 바로 사거리 확보하고요. 날리고 점사요. 인생은 한방 점사. 아, 안 날리나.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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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자, 그렇지, 그렇지. 잡았어, 잡았어.
마올랑이네.
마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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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올랑.
마올랑, 마올랑. 땡기고 날리고. 안 땡겨지나? 자, 이게, 마올랑이. 자, 오른쪽에 진이가 있는데. 자, 점사, 그렇지. 마올랑 점사, 집사님, 집사님, 집사님. 자, 점사, 마올랑 점사, 마올랑 점사. 아, 이게 안 뜨네. 자, 그렇지, 떴어, 떴어. 마올랑 점사요, 점사, 점사.
오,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오네, 오네. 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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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콜. 아주 잘했어. 지금 자꾸 파콜.
오, 잡았어, 잡았어.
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주 잘했어요.
야.
잡았어.
그림처럼.
러너 잡았어.
구름이가 왔어.
나이스.
아월랑 잡았어, 마.
막타 성공.
아주 잘했어.
응,
막타 성공.
아주 잘했어요.
떨어지네. 막타 성공.
잘하고.
에,
간발의 차이로 자꾸 파콜 됐네.
잘할게요. 오, 마지막.
콜 순간에 막.
<laughs> 그치? 됐어, 됐어. 솔점사, 솔점사. 잘 도망가기 때문에 잡기가 어려워. 이거 봐라. 또 맞나?
아니다.
솔점사, 점사, 점사, 점사요. 잡았어, 잡았어. 잡기 어려운 캐릭인데. 야니파파, PK, 야니파파. 왼쪽 점사, 점사, 점사. 날리고 땡기고 점사, 점사. PK 야니 점사, 점사. 잡았어, 잡았어. 이쪽, 이쪽. 중앙, 중앙. 척살, 척살. 척살, 나오시 점사요. 날리고 땡기고 점사. 척살 자격 점사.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그렇지, 잡았어, 잡았어. 힐러 오지, 힐러 오지. 걸어오지, 걸어오지. 힐러 땡겨, 땡겨. 앵두 땡겨요. 앵두부터, 앵두부터. 멸치 있고, 다인 있고. 파콜, 파콜, 파콜. 치면서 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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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콜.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요. 희생 없이 파콜 됐죠? 됐어, 됐어.
많이 잡았네.
지금 한 셋, 넷, 넷, 다섯 이렇게 달려드는데 굳이 지금 뭐 상대해 줄 필요 없어. 잡을 만큼 잡았기 때문에. 다시 가면 되니까. 됐어요. 잘했어. 이쪽, 여기 힐러, 힐러부터 오른쪽 힐러 얼른 잡아. 힐러 힐러 땡기고 날리고 점사요. 힐러 점사, 힐러 점사. 잡았고 바로 잡았네. 왼쪽, 왼쪽. 앵두, 앵두, 앵두 점사. 날려요, 날려요. 앵두 점사, 앵두 점사, 앵두 점사. 점사, 점사. 우측, 우측. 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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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 점사.
도망갔어, 도망.
땡기고 날리고 점사요. 포도 점사, 점사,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잡았어, 잡았어. 오지, 오지. 척살, 척살 점사.
오, 그러네.
진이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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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이 점사, 진이 점사, 나와시 점사, 진이, 진이, 점사 잡았고, 잡았고, 앵두, 뒤에 앵두, 앵두, 땡기고 날려요. 앵두 점사, 앵두 점사, 앵두 점사, 앵두 점사, 땡기고 날리고 점사, 점사, 마올랑 오네, 마올랑 묶어, 마올랑 묶어, 마올랑 점사, 마올랑 점사, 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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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센놈, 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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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콜 죽기, 파콜 죽기, 파콜 죽기. 잘했어요.
네. 나이스를
잘했어. 많이 잡았어. 아주 잘했어.
응, 응.
아주 잘했어요.
오랜만에 듣죠.
됐어.
근데 우리 당한 사람도 있지? 응?
이번에 당했나?
돌림.
아, 돌림네.
돌림이 당했네.
동안도 당했고,
<clears throat> 누구한테 당했어? 응? <laughs> 아니, 죄송할 건 없고. <laughs>
<laughs>
아이, 완벽한 지금 교전에 약간
돌림 당해서 뭐,
오,
오점이 생기긴 했어.
안타까워서 그렇지.
<laughs> 있죠? 힐러 점사. 아, 이거 봤나? 땡기고 땡기고 힐러 점사.
가는데. 아, 아니다.
힐러 점사, 그 다음 진이.
일러 사냥을.
왔어.
땡기고 날리고 점사요!
사냥해, 사냥해, 사냥해.
힐러 점사! 힐러 점사, 점사! 잡아갖고 진이. 옆에 진이, 진이 점사! 진이.
아,
지리축기,
튀었나, 튀었나? 뒤, 뒤.
쉽게.
김벨라. 뒤쪽.
김별라,
백, 백, 김벨라. 김벨라 점사요. 김벨라 점사, 점사! 아이, 튀었네.
축기.
아,
다 튀다.
자, 있죠. 하이트리도 있어. 마올랑, 마올랑 점사. 마올랑 땡겨요, 땡겨요, 땡겨요.
잡죠, 잡죠, 잡죠.
마올랑 점사. 마올랑 점사. 날리고. 아이, 자자.
뒤에 멸치, 뒤에 멸치.
뒤에 하이트리도 있어. 묶어, 묶어. 하이트리 묶어요. 마올랑 점사하고 하이트리 묶어, 하이트리 묶어, 하이트리 묶어. 점사, 점사, 마올랑 점사. 땡기고 날리고 점사. 마올랑 점사. 내가 당했네, 내가 당했어. 뒤에 멸치 있고 많이 왔어. 김벨라까지 파콜, 파콜. 자꾸 파콜, 파콜. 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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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콜. 죽기, 죽기. 척살되는 죽기.
풀렸어요, 풀렸어요.
죽기.
그래서 마지막에 마올랑은 잡았는 것 같다.
어,
다시 한 네 정도 지금 왔는데, 잡긴 잡았는데.
마지막에 내가 막타를 치고 갔어요.
후기, 후기. 자, 날려봐요. 날려봐, 날려봐. 날리고 땡겨. 점사, 점사, 후기, 점사, 후기, 점사. 후기, 점사. 자, 후기, 점사 잡았어, 잡았어. 나머지 마력 나오네, 역시. 잡기 어려운데, 후기 인상봐. 제대로 잡았어.